이제 간다.
정해져 있는 거야?
좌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음, A 시리즈 아니야.
이거 지금
S는 돼?
응.
삼 점 영 디젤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시승하신 차량 삼 점 영 디젤이에요.
형아는 A 몇이지? 엄마?
휠은 이십 인치 휠 장착되어 있으세요.
A 몇이?
예.
저희 맨 끝에서 우측으로 진입해주시면 되세요.
형아 거.
앞쪽에 눈 부시면 여기 선 바이저 내리셔도 되세요.
네, 괜찮아요.
이쪽 우측으로 진입해주시면 됩니다.
아, 참.
육교 아래에서 한 번 더 우회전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옆쪽에 차 오는지 확인 후에 이동 부탁드릴게요.
아,
디젤 차인데도 조용하지.
어, 엄청 조용하네? 왜 그러지?
어, 디젤 차인데,
GV80 출발합니다.
우리 디젤하고는 틀려.
네, 앞쪽에 공사 중이어서 조금 크게 우회전해서 도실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이어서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차량이 디젤이긴 한데 이제 어, Active Road Noise Control을 잡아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 소음이나 아니면 엔진의 소음을 조금 줄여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정숙하게 주행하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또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오!
예.
네, Preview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이제 방지턱이나 pothole 넘으실 때 좀 더 부드럽게 넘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A U T O.
네, 오토 홀드 기능 켜드릴게요. 이제 브레이크에서 발 떼셔도 됩니다.
예. 아, 안 켜져 있었구나.
네. 저희 자유로, 제이 자유로에 진입하시면 제가 스포츠 모드 변경해드리고요.
예.
자유로에 진입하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작동이 시작되고, 플러스 쪽으로 올리시면 일 단위,
예.
아, 발도 오나 봐, 이건.
길게 누르면 십 단위 이렇게 변경 가능하세요.
예.
그리고 이건 차간거리 조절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이렇게 아이에스지가 중간에 켜질 때는 보통 공조 시스템을 눌러서 좀 더 전력이 필요하거나
엄마, 이거 외제차야? 한국 차야? 현대야?
그렇죠.
이럴 때 켜진다고 보시면 돼요.
우와.
오, 여기도 그런 게 있다.
그 차도 있어요.
좋은데?
아,
그거는 비슷한 거 아니에요?
뒤에 뭐가 많아.
아, 지금도 디젤 타고 계신 거예요?
예, 산타페 디젤인데, 그거는 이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니까,
아,
에스오에스도 있어.
그쵸.
느낌이.
네.
엄마, 저 카드 저것도 있어.
이 스포츠 모드로 해보셔도 되게 느낌이
예.
하이패스인가?
컴포트한 스포츠, 스포츠 모드?
어,
이렇게
예.
이것도.
느껴지실 거예요.
이거는 이, 이 차는 이 디젤 이거 문제가 많다던데 괜찮아요?
이거 뭐지? 우와.
아, 저희가 그 모든 디젤 차종에서 지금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 아니고 일부 차종에 한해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누르면 느낌 좋아. 부드럽게 누르게.
어, 그거는 괜찮은 거지.
네네. 왼쪽에서.
일로
가죽이야, 이거 다?
네, 맞습니다.
가야 돼?
이것도?
요것도, 요것도?
음, 음.
무슨 가죽이야? 소? 우와.
그것만 보고 운전해도 되겠다.
음, 맞아요. 이게 처음 가는 길에서는 길 찾기도 되게 쉬우시고,
일 점 오 킬로그램.
다음에서 우측으로 주차하시면 돼요.
주간학습? 아, 엄마, 나 맞다. 학교 그거 어떤 캐릭, 캐릭터 그래픽인가? 뭐 웃기게 만들어서 그리는 거 해야 돼.
캐리커처?
어. 내 얼굴로.
어, 언제까지?
캐릭, 다음 주.
이 얼굴은 쉽지.
아!
눈높이, 얼굴 잘 맞네.
어, 그쵸. 그리고 고객님 정면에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어느 정도 이제 내비게이션 화면 정도는
응?
예,
보실 수 있어요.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시죠?
그렇죠.
네.
메모 없나? 뭐였지, 맵 이름이? 밑에 있나? 딱 뭔가 좀 메모해주는 그거. 맵 이름이.
저희 지금 빨간색 신호등 앞에서 잠시 정지하시겠습니다.
잠시
아, 여기 좌회전이죠?
네네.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기능 사용 가능하세요.
예, 좌회전.
차로 유지 보조.
노트를 그냥 치면 되지.
이것도 하면 한 삼십 초 정도 있으면 잡으라고
노트를 치면 돼.
어, 맞아요.
하잖아요.
이게 단순 보조 기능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반드시 스티어링을 잡아주셔야 돼요.
예. 이거 내가 아까 말했던 거잖아.
뭐?
핸들을 잡아주는 거.
어, 이 차선으로 진입해주시면 돼요.
아, 밑에 차. 아, 이게 그거야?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음.
첫 번째 출구입니다.
어, 저 중요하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뭔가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내 얼굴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 차선으로 진입해주시면
다시 캐리커처라면 특징을 살려.
안쪽으로 진입해주시면
나 채팅 없는데?
이게 좌회전이에요?
어, 직진하셔서 저희 앞쪽에 네,
좌회전입니다.
저쪽에서는, 예.
지워.
초록색 신호등 사이로 진입해주시면 되세요.
도로를 이용하세요.
어, 이제 빨간색 신호등으로 바뀌었는데요. 거기 사이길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카메라 두 개 있습니다.
희한하게.
옆 차도 다 보여.
오. 지나가는 거 타고.
그 위에 건 뒤쪽.
신기하네.
오!
그리고 거기 앞쪽에 보실 수 있어요.